우리 집 막둥이 콩이가 벌써 열다섯 살이 됐음. 예전처럼 뛰어놀지는 못해도 그냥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단 말임. 근데 어느 날부터 콩이가 좀 이상해지기 시작했음. 며칠 동안 밥도 잘 안 먹고 잠만 자더니 갑자기 아침에 벌떡 일어나는 거임. 진짜 신기할 정도로 눈빛이 초롱초롱해져서 깜짝 놀랐음. 난 그때 컨디션이 회복된 줄만 알았지. 제일 좋아하는 최애 간식을 줬는데 입에 대지도 않는 거임. 그냥 빤히 나만 쳐다보는데 그 눈빛이 평소랑은 다르게 너무 깊고 아련했음. 그러더니 갑자기 힘든 몸을 이끌고 온 집안을 구석구석 돌아다니는 거임. 마치 이 공간들을 하나하나 눈에 담으려는 것처럼 천천히 아주 천천히 걸어 다녔음. 한참을 돌더니 내 무릎 위에 턱을 괴고 가만히 앉아있는 거임. 원래 애교가 많긴 했지만 그날은 유독 나를 안 놓아주려는 것처럼 꽉 붙어 있었음. 밤이 깊었는데 콩이가 잠을 안 자고 계속 내 얼굴만 핥아주는 거임. 나 이제 갈게, 울지 마라고 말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음. 새벽쯤 됐을까? 콩이의 숨소리가 조금씩 거칠어지더니 이내 조용해졌음. 정말 잠든 것처럼 평온하게 내 품에서 마지막 숨을 내뱉었음. 콩이가 떠나고 나서야 알았음. 갑자기 기운을 차렸던 것도 온 집안을 돌아다녔던 것도 전부 나랑 헤어질 준비를 했던 거였음. 나만 모르고 좋아했어. 짐을 정리하다가 콩이가 마지막으로 돌아다녔던 구석에서 내가 예전에 잃어버렸던 양말 한 짝을 찾아냈음. 그걸 거기 숨겨두고 마지막까지 나한테 찾아준 건가 싶더라. 이별은 너무 아프지만 콩이가 남긴 마지막 신호들을 생각하면 조금은 위안이 됨. 콩이는 분명 행복하게 떠났을 거임. 갤러리에 가득한 너와의 십오 년. 하나하나 넘겨보는데 모든 순간순간이 너의 사랑이었더라. 고마워, 부족한 나한테 와줘서. 혹시 여러분의 반려동물들이 갑자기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하나요? 그건 어쩌면 반려동물들이 보내는 마지막 인사일지도 몰라요. 내일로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반려동물들은 우리의 목소리를 마지막 순간까지 기억하고 있으니까요. 콩이야, 거기서 친구들이랑 신나게 뛰어놀고 있어. 나중에 내가 가면 제일 먼저 달려와서 꼬리 흔들어줘야 돼. 알았지? 넌 죽은 게 아니라 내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있는 거야. 우리 콩이 정말 정말 사랑해. 이제는 슬퍼하기보다 너와의 예쁜 기억들을 더 많이 떠올리려고 노력 중임. 너도 그걸 바랄 테니까. 매일 밤 잠들기 전 하늘을 보며 인사함. 오늘도 잘 지냈냐고, 너를 만나서 내 인생이 참 빛났다고. 여러분들이 준 사랑은 반려동물들에게 우주보다 컸을 거예요. 우리 꼭 다시 만나자. 그때는 아프지 말고 더 오래오래 같이 있자. 약속이야. 여러분들의 반려동물들이 보낸 특별한 마지막 신호가 있었나요? 댓글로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와 콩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